안녕하세요. 다육또바인데요. 오늘 첫 수확을 하려고 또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네요. 표고버섯 사 일 만에 따고 있습니다. 첫 수확입니다. 와우, 진짜 따볼게요. 음. 자, 땄습니다. 아, 향기 진짜 진하네요. 이렇게 따줘야지 더 크게 자란답니다. 이렇게 한번은 따줘야 돼요. 처음에는 따줘야지 다음번에는 이거 두 배로 커진다고 합니다. 안 따주면 안 된대요. 이렇게 따줘야 된대. 사 일 만에 첫 수확을 한 거예요. 신난다. 어, 진짜 많이 열렸네요. 날마다 한 시간에 한 번씩 하루에 열 번을, 어, 물을 준 거예요. 얘를. 그래야지 이렇게 잘 자라거든요. 이렇게 손으로 똑똑 따야 되는데 가위로 자르면 안 되고 이렇게 손으로 잘라야지 이 또 다음에 또 표고버섯이 맛있게 큰답니다. 이야, 신난다. 어쩜 이렇게 많이 자랐어 그래. 물, 물을 하루에 열 번씩 계속 한 달 하루에 한 번씩 그냥 한 시간에 한 번씩 이렇게 주니까 너무 잘 자란 거 있죠. 세상에 어머나. 계속 길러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향이 너무 진해요. 너무 좋아. 어, 세상에나. 한번 이렇게 수확이 된 거는 완전히 다 제거를 해줘야지 다음 수확이 크게 잘 된다고 합니다. 야, 진짜 크다. 와, 크다. 이거 보세요. 기가 막힙니다. 이게 산에서 나는 표고버섯은요, 한 알에 여기 한 개에 사천 원, 사천 원이라고 어제 산에서 그거 재배하는 사람이 나와서 얘기하는데 깜짝 놀랐어요. 그렇게 비싸. 어떻게 사 먹겠어. 한 개에 사천 원 주고. 이거 인터넷에다가 전화 저기 연락하면은 살 수 있어요. 비싸지도 않아요. 요거 두 개에 어, 만 육천 원에 샀거든요. 그런데 이거를 한 열 번은 더 재배를 해 먹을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휴면 기간을 좀 놔뒀다가 다시 좀 써먹어요. 그러면은 또 열린다고 합니다.
득템이죠. 완전히. 계속 이렇게 만들어서 어, 말리고 또 가루 내서 먹고 그냥도 어, 이렇게 음식에도 해먹고 그러면 너무 좋아요. 된장찌개 같은 거 뭐 여러 가지 등, 등등. 여기다 날마다 물을 열 번씩 뿌리기 때문에 따로 씻지 않아도 돼요. 집안에서 키우기 때문에 이대로 그냥 말릴 거예요. 그래갖고 조리할 때 항상 쓰, 쓰거든요. 저는 이거를 다 잘라줘야 돼. 이렇게 완벽하게. 어휴, 진짜 너무 많이 땄네요. 지금 이제 여기는 다 제거됐고 하나, 하나에서 이렇게 많이 땄어요. 이거 보세요. 한 바구니. 세상에 부자 됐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따줄 거예요. 이야, 정말 신납니다. 이쪽 거보다 이쪽 거보다 얘가 더 더디게 자란 거 있죠? 똑같이 똑같은 날 데리고 왔는데 더디게 자랍니다. 그래서 따줘야지. 와, 요 밑에서 이렇게 많이 자랐어요. 자, 그래서 물을 또 이빨 뿌려주면은 또 계속 나오니까 다음에는 이거 두 배로 크게 자란다고 합니다. 한번 제거하고 나면, 그러고 나서 물을 흠뻑 뿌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하여튼 물을 한 시간에 한 번씩 계속 뿌려줘야 얘네들이 촉촉해야지 어, 이렇게 알이 나와가지고 버섯이 잘 자란다고 해요. 앞으로 이거를 계속 길러 먹을 거고, 나중에 또 다 끝나면 또 다른 것도 또 사서 느타리 버섯을 사서 다음에는 표고도 하고 느타리도 하고 이중으로 두 가지를 해서 먹어야 되겠어요. 냄새가 엄청 진하고 좋답니다. 지금 굉장해요. 지금 냄새가 너무 좋아. 어, 여기 떨어졌다, 물속에. 아차. 어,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제가 여기 물을 부어야 되니까 이렇게 해서 재배했다는 거를 첫 수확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최고예요. 안녕.